오, 사, 삼, 이, 일.
집중하세요, 제발. 잡읍시다. 벌금 내지 마시고. 벌금 내는 거 저도 안타까워요.
오, 사, 삼, 이, 일.
벌금 낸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걸 잡아야지 좋은 거죠, 우리가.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오, 삼, 사, 이, 삼, 이, 일.
도발해놓고.
조심히 나가.
오, 사, 삼, 이, 일.
장치를 해방하라. 가시 가득한 죽음이 널 쫓아가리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도발해놓고.
넘어갈 거예요. 아, 가운데 오시고.
비명이 부족해. 작품을 더 다듬어야겠군.
잘. 좌우로 빠졌다가 공 주시고.
학살의 바닥에 잘 왔다.
자기 위치 확인, 좌우 확인 준비, 좌측.
너희라면 내 방의 희생양으로 완벽하겠어.
역삼 라인. 지나가면 되고. 해골. 치고 나가.
너희의 고통은 영원하리라.
나가서 별. 좌우 확인, 좌측. 뒤로 돌아서 관문 준비. 하나, 둘, 셋, 고.
얼마나 고통을 견딜 수 있는지 시험해보지.
빠지시고.
오,
사수자 이동.
삼, 이, 일.
장치를 해. 가시 가득한 죽음이 널 쫓아가리라.
탱가시 잘 봐요. 화살 교체 깨고 지나가고 나서 탱가시 잘 봐요.
오, 오, 사, 삼, 삼, 이, 일. 오,
발 조심. 장치를 해방하라.
삼, 이, 일.
도발해놓고.
탱가시 잘 봐요. 옵니다.
오, 사, 삼, 이, 일.
가시 장치를 해방하라.
제딜.
오, 사,
빨리 나가줘요. 본, 본진.
이, 사, 일, 삼, 이,
말 조심해.
얼방 잘 쓰셨고, 도발해놨고,
장치를 해방하라.
이, 일.
하나 밟았고, 두 개, 세 개. 탱가시 잘 봐요. 딜컷, 딜컷.
오, 사, 삼, 이, 일.
가시 가득한 죽음이 장치를 해방하라.
이제 빠르게 녹일 준비. 제딜.
오, 사,
붙여 녹이고 넘어와서 랜드딜, 랜드딜.
이,
가시 밟아, 가시 밟아. 마지막까지. 별 뭉치고. 괜찮아. 좌우 확인. 좌측. 안 죽었으면 됐어. 좌측 돌아서 역삼 라인 해골.
그냥 역삼.
붙여 지나가고 치고 나가. 넘어와서 별 대기. 자, 자기 위치 확인. 좌측
역삼.
넘어와서 돌아. 검문 준비. 바닥 보고 빵 하나 둘 검문.
나의 새로운 작품을 목도하고 절망해라.
블러드 물약. 라즈날 도발해놨고 집중해요. 사슬자 바로 나가서 구체 볼 준비하시고.
오, 사, 삼,
구체 봐야 돼요.
일.
가시 가득한 죽음이
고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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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축. 됐고 됐어. 집중해. 구체 바로 통과하고 잘 통과하고 탱가시 통과하고 탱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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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가시.
사, 삼, 이, 일, 삼,
말 조심해.
덧 잘 깔고
오,
모아주시고.
도발해놨고
장치를 해방하라.
이, 일.
하나 터졌고 탱가시 잘 봐요. 탱가시 잘 봐. 사슬조 나가서 붙여볼 준비.
사, 삼,
가시 가득한 죽음이 널 쫓아가리라. 장치를 해방하라.
집중해. 할 수 있어. 집중해. 빨리 구체 통과하고. 구체 빨리 통과하고 탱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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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가시. 넘어와서 더 잘 깔아. 저번에 놨고. 좋아, 괜찮아. 얘 이대로 밟을게. 집중해. 두 번째 거 탱가시 잘 봐. 세 번째 탱가시 잘 봐.
확대.
탱가시 잘 봐.
전발도 두 개 있어요.
나가.
실수하지 마, 실수하지 마.
나가 사슬. 사슬 쪽. 구체. 괜찮아. 도발.
뭐가 돼 있어.
이따가, 이따가 유도하면 돼. 나이스 얼방.
체만 먼저 빨리.
탱가시 넘어와서 탱가시 넘어와서 탱가시 전발해. 넘어와서 탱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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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가시.
무조건 잡는다, 이거.
넘어와서 중앙 탱, 별에 모여 별에 모여 별에 모여 별에 딱 모여 별에 딱 모여 별에 딱 모여야 돼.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역적이야 이거. 하나 둘 셋.
수고하셨어요.
아우 씨.